시카 성분이 진정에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이 수많은 시카 제품들 중에 대체 뭘 사야 하지? 짠! 불과 이 주 전 제 피부 상태였는데 제가 마스크를 잘못 쓰다가 이 턱 쪽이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인테카는 병풀입 이백 킬로그램에서 단 일 킬로그램! 시카 성분의 넥스트 레벨로 요즘 떠오르고 있는 성분이에요. 와, 정말 제나랑 메이크프렘이 정말 작정을 했구나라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었는데 한번 사진 보실래요? 짠! 불과 이 주 전 제 피부 상태였는데 제가 마스크를 잘못 쓰다가 이 턱 쪽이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대왕 여드름은 물론이고 이 턱 하관 라인 따라서 우들우들한 좁쌀 되게 심하게 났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삿짐 정리를 하면서 막 먼지 속에 계속 살다 보니까 이 피부도 엄청 자극을 받아서 피부가 엄청 붉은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피부가 진짜 좀 진정돼 보이고 맑아 보이고 턱 쪽에 나있던 좁쌀들은 정말 싹 다 들어가거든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저는 뷰티 유튜버로서 진짜 많은 제품 테스트 해보는데 피부 진정, 뭐 트러블 피부 진정 이렇게 진정을 내세우는 스킨케어 중에 정말 찐으로 효과를 많이 보고 와, 이건 진짜 내 피부를 진정해주구나 라는 것을 느껴본 스킨케어가 극히 드물어요. 하지만 이 제품들은 와, 이렇게 피부가 진짜 잘 진정된다고? 아니, 이렇게 피부가 달라진다고? 제가 진짜 충격을 받을 만큼 너무 효과도 많이 보고 정말 다 필요 없고 내 피부는 진정이 일 순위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조건 잘 맞을 스킨케어예요. 제가 이 제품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 인스타그램에도 정말 많이 많이 추천드렸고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만큼 제가 찐으로 효과를 많이 보고 와, 이것이 진정 스킨케어지 라는 것을 정말 제대로 느꼈던 스킨케어예요. 이렇게 제 마음에 쏙 든 제품을 최저가로 제나 마켓으로 오픈을 하게 되었는데 저렴한 가격, 무료 배송을 포함해서 풍부한 상품까지 빡빡 준비했으니까 제나마켓 소식 및 구매 링크를 받기 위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dailyjenna를 추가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선정한 피부 진정 스킨케어 일 등 제품은 과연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이 화장품에 진정이라고 써있어도 진정 효과가 없는 제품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하도 효과 없는 스킨케어를 많이 테스트해봐서 진정, 시카 이런 게 써있는 스킨케어들은 제가 더욱더 까다롭게 볼 수밖에 없는데 이 제품은 진짜 진정 효과가 확실하게 있더라고요. 바로 메이크프렘 인테카 수딩 앰플과 크림인데 정말 뭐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피부가 진짜 많이 진정되고 여드름도 많이 들어갔죠.
또 여러분, 메이크프렘 하면은 뭔가 피부 진정을 위한 브랜드라고 생각되지 않나요? 이 인테카 라인은 메이크프렘이 정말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라고 생각될 만큼 이 피부 진정, 이 시카 계열에서는 정말 원탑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너무나도 잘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인테카라는 성분이 조금 낯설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진정 성분인 시카를 고농축으로 추출한 레벨이 up된 시카 성분이에요. 시카는 병풀을 물에 넣고 추출한 성분이라면은 인테카는 병풀잎 이백 킬로그램에서 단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를 얻을 수 있는 병풀의 핵심 성분인 테카의 흡수력을 높여주는 특허 공법을 적용한 강력한 진정 성분이에요. 시카 성분의 넥스트 레벨로 요즘 떠오르고 있는 성분이에요. 이 인테카 라인은 피부 진정에 탁월한 제품이라서 좁쌀, 홍조에 정말 좋고 특히 외부 자극을 받은 피부에 효과가 정말 좋아요. 평소에 내 피부가 외부의 자극을 쉽게 받거나 마스크로 인해서 트러블이 생기거나 화장품 잘못 써서 피부가 뒤집어질 때 있죠. 이렇게 피부가 화학적 손상을 받았을 때 정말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스킨케어 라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진정 스킨케어를 바르는데 뭔가 이게 내 피부에 흡수가 되지 않고 약간 피부에 겉돈다라는 느낌을 받아보신 적 있나요? 성분이 이렇게나 좋은데 당연히 피부 속 깊숙이 잘 침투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이 인테카 라인은 나노 모공의 오천분의 일, 오천분의 일의 입자로 피부 속까지 정말 깊숙이 잘 침투되고 피부를 빠르고 안정적이게 진정할 수 있는 그런 스킨케어 라인이에요. 성분도 정말 순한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고 비건 인증까지 받았으니까 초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스킨케어 라인인데 효과도 정말 빠른 스킨케어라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인테카 수딩 앰플은 인테카 성분으로 확실한 피부 진정은 물론이고 속건조까지 잡아줄 수 있게 무려 팔 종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진정과 수분 케어까지 한 번만에 할 수 있는 앰플이에요. 저는 수부지 피부 타입이라서 피부 속이 늘 건조한데 이 앰플을 두 겹 정도 발라주면은 스킨케어를 더 추가할 필요가 없을 만큼 피부 속이 촉촉해지더라고요. 이 앰플이 진정에 보습까지 되는 앰플이다 보니까 어? 그러면 뭔가 끈적한 거 아니야? 뭔가 미끄덩한 거 아니야? 무거운 거 아니야? 싶겠지만 이 앰플은 고함량 인테카 성분을 안정화를 시켜서 마무리감이 산뜻하고 끈적하거나 미끄덩한 느낌이 전혀 없이 정말 매끈한 마무리감을 갖고 있어요. 제가 제품 테스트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앰플을 한 통을 비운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이 제품은 손이 너무 잘 가서 초스피드로 한 통을 다 비우고 벌써 두 번째 통을 쓰고 있거든요. 그만큼 피부 진정 효과를 많이 봐서 손이 잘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앰플인데 민감성 피부 테스트 완료, 그리고 비건 인증까지 받은 정말 클린한 스킨케어 라인이니까 와, 나는 진짜 뭘 써도 피부 진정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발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앰플만 써도 진정 효과가 뛰어나긴 한데 저는 여러분 제발 꼭 이 크림과 같이 쓰는 것을 정말 초강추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이 앰플과 크림을 같이 써야 이 시너지 효과로 피부 진정이 더욱더 빨리 되는데 이 인테카 soothing 크림은 개인적으로 올리브영 크림 일 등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은 제 밑에 이 피부 혈관들이 다 비칠 만큼 피부가 얇거든요. 저처럼 피부가 좀 얇으신 분들은 이 크림의 제형감이 정말 중요한데 너무 묽거나 너무 꾸덕하거나 끈적하거나 너무 실키하거나 등등 정말 이 제형감에 고려해야 될 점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 크림은 정말 딱 민감해진 피부를 깔끔하게 싹 감싸주면서 빠르게 진정해줄 수 있는 그런 제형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크림을 한번 검색창에 검색해보면은 이 크림을 바르고 진정 효과를 정말 많이 봤다 이런 간증 리뷰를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역시 좋은 제품은 다들 알아보는지 화해에서 화해 뷰티 어워즈 상반기 베스트 신제품 크림 부분에 일 등을 받았다고 해요. 극민감성 피부를 진정을 해주면서 수분 보충도 해주고 그리고 여름에 써도 부담 없는 제형감을 갖고 있어서 너무나도 만족하는 크림이에요. 이 크림도 이 앰플과 마찬가지로 인테카 성분이 고함량으로 들어있어서 다른 진정, 다른 시카 성분 스킨케어보다 더 빠른 진정 효과를 볼 수 있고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슬림한 튜브 타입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따로 뭐 스파츌라 같은 거 없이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얼굴에 직접 뿌려서 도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바르면 정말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바를 수 있어요. 이 앰플과 같이 쓰잖아요? 진짜 피부가 확연하게 빠르게 진정되는 거를 여러분들도 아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나마켓 하면 뭡니까? 바로 제나가 선정한 진정한 찐찐찐 꿀템을 최저가에 그리고 풍부한 상품까지 받을 수 있는 절호의 마켓이지 않습니까? 역시 이번 마켓도 대박입니다. 일단 최저가는 당연하고요. 전 제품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전 구매자들에게 풍부한 상품까지 증정드릴 예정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선착순 열 명에게 너무나도 귀여운 이 태튼 보냉백을 증정해드리는데 마켓 오픈 알림 및 구매 링크를 받기 위해서 카톡 플러스 친구 데일리 제나를 추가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대망의 제나마켓 가격과 구성인데요. 인테카 soothing 크림 한 개는 정가 삼만 이천 원에 삼십칠 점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크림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컴포트미 모스 카밍 마스크를 다섯 개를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인테카 soothing 앰플 한 개는 정가 삼만 이천 원에 삼십칠 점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앰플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컴포트미 모스 카밍 마스크 다섯 개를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인테카 soothing 크림 한 개에 메이크프렘의 베스트셀러죠. 안심 클렌징 폼 한 개 세트인데요. 정가 사만 팔천 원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트를 구매하신 모든 구매자들에게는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토너 이백 밀리리터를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가장 할인율이 높은 세트인데 바로 인테카 수딩 크림 그리고 인테카 수딩 앰플 세트입니다. 정가 육만 사천 원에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오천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거기에 끝이 아니죠. 이 세트를 구매하신 모든 구매자들에게는 솔루션미 토너 패드 칠십 매 토너 패드까지 같이 증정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자외선을 받으면서 흥분까지 하니까 피부가 갑자기 빨개졌는데 여러분 진짜 마켓 구성 대박이지 않나요? 최대 할인율에 상품까지 빵빵하니까 이번 제나마켓 진짜 놓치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 댓글창에 마켓이 기대되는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총 열 분을 추첨해서 유브이 디펜스 카밍 선스틱을 선물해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초특급 제나마켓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진짜 솔직히 좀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마켓 준비에는 항상 매우 진심이지만 와, 이번 마켓은 제품력도 미쳤고 가격도 미쳤고 상품도 미쳤고 와, 정말 제나랑 메이크프렘이 정말 작정을 했구나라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정말 대박인 마켓인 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또 댓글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댓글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